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원받은 자의 삶과 교회 갈등에 대한 권면을 마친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로마에 있는 교회들에게 편지를 쓰게 된 이유를 소개합니다. 편지를 받는 로마 교회는 매우 당황스러웠을 것입니다. 로마 교회와 바울은 일면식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바울이 직접 세운 교회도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열여섯 장이나 되는 장문의 편지에는 로마 교회 성도들을 향한 책망과 내적 갈등에 대한 명령이 포함되어 있었기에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는 부담스러운 서신이었을 것입니다. 바울의 눈에는 로마 교회 성도들의 신앙 수준이 어땠을까요? 선함이 가득하고 복음에 대한 풍성한 지식이 충만하여 서로 권면하여 잘 가르칠 수 있는 공동체였습니다. 로마 성도들의 신앙 수준은 낮은 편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칭찬은 고리도 춤추게 한다라고는 책의 제목처럼 바울은 이 편지를 통해 그들을 격려하고 더 잘할 수 있게 돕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무엇인지, 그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 다시 한번 마음에 되새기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기록한 것입니다. 매 말씀을 묵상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복음의 깊이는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알면 알수록 더욱 새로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같은 말씀을 묵상해도 오늘과 내일 주시는 은혜가 다릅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운 것이 복음입니다. 바울은 이 복음의 진리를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다시 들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자로 자신을 매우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비록 삶의 현실은 녹록치 않았지만 복음만 생각하면 행복했습니다. 왜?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나를 이방인을 위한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게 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의 가장 큰 기쁨과 감사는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하여 복음 안에 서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사는 우리의 기쁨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 맡겨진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것이 인생 최고의 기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 역사하셔서 이방인들이 복음 앞에 엎드려지는 것을 최고의 행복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십칠 절 이하에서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해 자랑할 것이 있다고 소개합니다. 자랑의 내용은 지금까지 자신이 감당했던 사역입니다. 바울의 사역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사역의 목적은 이방인이 복음에 순종하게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비유대인들을 대상으로 맡겨진 사역을 충성스럽게 감당하였습니다. 사역의 최종 주체는 그리스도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통하여 역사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각 지역을 찾아가 복음을 전하는 일은 바울이 직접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바울을 통해 확장되고 있었지만 이 모든 일이 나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주인의 명령에 순종했을 뿐이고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시대를 자기 피알의 시대라고 합니다. 어떻게 해서든 나를 돋보이게 하고 나를 자랑하고 나를 드러내기 위해 인터넷에 글과 사진을 게시합니다. 그 이면에 나를 드러내고 자랑하고 싶은 욕구와 탐심이 있다면 그 또한 교만이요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능력이 아닌 성령님의 능력으로 사역했습니다. 우리의 사역은 어떠합니까? 바울과 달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에 대해 자랑할 것이 있다고 하지는 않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신 것 외에 나의 섬김과 헌신이 자랑되고 있다면 나의 능력으로 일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사역 방법은 말과 행위입니다. 바울의 말과 행위는 성령의 능력으로 인한 표적과 기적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과 행위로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전도 현장에서 말과 행위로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가 마땅히 할 일입니다. 그러나 표적과 기사의 능력은 하나님의 영역이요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표적과 기사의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적어도 이십오 년 이상 예루살렘에서 그리스 반도 서쪽 일루리곤까지 수천 킬로미터를 사역의 무대로 삼았습니다. 바울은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혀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가지 않은 곳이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바울은 이미 다른 사람이 복음을 전하여 복음이 전해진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으려고 힘썼습니다. 누군가가 이미 개척해둔 땅에 가서 자신의 집을 짓지 않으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보고 듣지 못한 사람들이 깨달으리라고 하는 이사야 오십이 장 십오 절의 말씀처럼 복음이 듣지 못한 더 많은 곳에 복음을 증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바울은 한 명에게라도 더 복음을 전하고 싶은 열망이 가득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제 남은 사역은 이미 복음을 들은 교회에 맡기고 자신은 복음을 듣지 못한 스페인으로 가고자 합니다. 스페인은 이방인들이 있는 곳이요 아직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곳이기에 자신의 사역 원칙에 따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세계 지도를 펼쳐보십시오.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 있습니까? 세계 지도에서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안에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는 복음은 내 안에서 자랄 뿐 아니라 아직 복음을 믿지 않는 자에게서 자라야 합니다. 이방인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사역한 바울처럼 믿지 않는 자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오늘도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자랑하고 나를 내세우고자 하는 더러운 욕망을 깨뜨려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모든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지 않는 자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 최선을 다해 말과 행동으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